미국 얘기 좀 할까요? 그죠? 어, 저희, 저희들이 많이 궁금한데 그 정치 분석 매체 폴리티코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트럼프 기소를 이용하는 방법을 윤석열에게 조언을 받았을 것이다. 이런 기사가 났는데 이거 뭐예요? <laughs>
올, 올 사월에 나갔는데, 이게 올 사월이에요.
네.
지금 나온 게 아니라.
음, 음.
근데 폴리티코란 매체가 이제 정치 전문지입니다. 무슨 뭐, 뭐 한국에 있는 그 찌라시들이 아니에요.
네. 음. 예.
<laughs> 이거는 아주 고급 정치 담론을 하는 데인데 그게 화제가 돼가지고 이 트럼프의 귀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 한인 사회에서 이른바 뭐 여러 가지 정치단체나 사회단체 그리고 이 유권자 단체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트럼프한테 다 보고서를 쓰겠다.
예. 예.
그 미국은 이 정치인들의 후원 제도가 이렇게 거의 시스템화가 돼서 후원금을 많이 내면은 트럼프하고 편지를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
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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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그 시스템이 돼 있습니다, 여기는. 그, 그거를 편지를 쓸 수 있는 사람들이 여러 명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 저희 쪽 보수도 그렇고 제가 알기로는 촛불 쪽도 이런 문제들을 트럼프에게 상기시켜준다.
음.
아마 이제 쫙 들어갈 거예요, 이 보고서들이.
네. 음. 어, 어.
근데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지금, 지금 이 트럼프하고 바이든은 서로 어찌 보면은 정치 보복을 하는 상태예요.
아.
그러니까 미국 정치 이백 년 동안 한 번도 없었던 일들을 벌이고 있는데 바이든 정권에서 트럼프가 팔십 건을 수사받았고 네 건의 재판 기소돼서 재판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이걸 이제 바이든은 이제 손 봐야 되는 거야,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제 역으로.
음, 음.
근데 어쨌든 이 당한 건 트럼프니까 자기가 당했다는 부분들을 이 미국 국민들에게 설득을 하고 이제 반격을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순서도 보면은.
네. 그렇겠죠. 예. 음.
그럴 때 이제 이 필요한 게 윤석열 살해라는 거죠, 트럼프 입장에서는.
<laughs>
윤석열이 지금 한국에 너무 너무 딱 좋잖아요.
음.
이재명, 송영길 대표 당하는 게 지금.
네. 음.
알아, 윤석열이라는 정권이 바이든의 그 앞잡이하던 애들이 야당 당대표하고 야당 대권 후보를 지금 막 수사하고 집어넣고 송영길 대표 감옥 갔다 왔고 이재명 대표는 정치생명 지금 막 끊어버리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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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음.
이런 문제들을 갖고 미국에서 이슈화시켜서 바이든 정권을 역공을 한다는 거거든요, 트럼프 쪽에서는.
음. 아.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언론 탄압이 또 걸려있죠. 뭐 지금 제가 망명한 건이나 지금 어제 석방됐지만 신학림 위원장 구속건이나 뉴탐사, 뉴스타파 그 압수수색건이나.
예. 네. 음. 네.
그래서 트럼프 정권하고 이 범공화당 그리고 실제 민주당도 마찬가지인데 윤석열 정권의 야당 탄압, 언론 탄압을 미국에서 다루겠다.
네. 오.
음, 이걸 달아서 트럼프 쪽은 바이든을 치기 위한 하나의 다리로 삼겠다는 거죠.
아, 트럼프 측에서 그럼 민주당에 대한 탄압, 야당 탄압, 언론 탄압, 이재명 대표에 대한 탄압을 다루겠다라고 트럼프 측에서 얘기가 나와요?
그 얘기를 저희가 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 얘기를.
아, 아.
그 얘기를 이제 각자 채널에서 보수는 보수대로, 물론 보수는 소수입니다.
음. 예.
보수는. 그렇지만 촛불은 촛불대로 각자 채널 가지고 지금 이걸 집어넣고 있는 거죠.
음. 음. 아.
그 트럼프의 장난, 음,
일단 제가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망명 신청을 진짜 합니다. 제가 사실은 이재명 대표 때문에 기다렸어요.
네, 예,
왜냐하면 이거 망명 신청서에 한 두 줄 더 들어가요.
어,
어? 야당 대표가 정치생명이 끊길 상황이다. 이거 하나 더 들어갑니다.
음, 아, 그래요?
제 망명 신청서에.
음, 음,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송영길 대표도 지금 십일월 팔일 날 선거인데 여기는 이미 감옥에 가 있었다 하고 뭐, 뭐 다 들어갑니다.
예, 음, 음, 음,
그 망명 신청서를 미국 국토부에 접수하면서 어, 이거를 저희 보수단체하고 이 촛불단체들이 워싱턴에 가서 다 뿌려버릴 겁니다.
예,
이 상하원 쪽에다가. 그러니까 어, 이건, 이건 굉장히 좋은 사례죠.
어,
왜냐하면 미국에 지금 아예 제가 망명을 와 있기 때문에 뭐 필요하면 제가 워싱턴 가서 설명하면 되니까 지금 윤석열은 바이든하고 똑같은 짓을 하고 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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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저희 쪽 이제 미주에 있는 윤석열 타도 세력이 지금 그걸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어. 그 관련 자료를 이재명 대표한테도 보낸다고 그러시지 않았나요?
아, 아니, 망명, 이 망명 자료는 엄청 복잡합니다. 이거 제 개인 되는 거죠.
예, 음, 음.
그건 그대로 접수하고, 핵심은 제가 왜 망명을 했는지를 알리는 두 쪽짜리 망명 신청문인데, 이제 거기에 쭉 나오는 거죠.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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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탄압받은 거 플러스 야당 탄압당한 거, 언론 탄압당한 거 쭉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거는 번역해서 일본은 일본대로, 미국은 미국대로 주고, 제가 당연히 이재명 대표 쪽에서 주죠.
음.
그리고 그, 그 안에 이재명 대표 사례, 송영길 대표 사례 다 들어가 있고, 당연히요.
아, 음, 음,
그래서 지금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지금 언론 말을 듣으니까 누구 말을 듣습니까?
네. 아,
어, 이거는 미, 미국에서 윤석열을 쳐야지, 예, 빨리 진압이 되는 상황이에요.
아, 아, 예. 그 최근에 트럼프 당선자의 활동, 네. 그 현지 현지에서 봤을 때 지금 어떻게 전개되고 있다고 보세요? 이제 두 달도 안 남았죠?
아, 지금 최대 지금 문제가 우크라이나 전쟁의 확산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음.
그 말 좋아하는 트럼프가 지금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말을 안 하고 있고, 오히려 저 이제 이 트럼프 쪽 캠프 쪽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장거리 미사일을 러시아 본토까지 쏠 수 있도록 지금 이 바이든이 허락을 했는데, 아니 그게 진짜 필요했으면은 자기 임기 때 했어야죠.
아, 예. 음. 예. 네. 예. 예. 예.
임기 내내 아무것도 안 하다가 트럼프 당선되니까 어, 야 본토에 미사일 쏴 이랬더니까 이제 러시아는 그래?
글쎄 말이야. 어? 아,
그럼 난 핵무기 쓸 거야 이래가지고 지금 판을 키워버리지 않았겠어요?
예. 음. 예.
근데 트럼프는 이 전쟁을 조기 종료시켰다 그랬는데 자꾸 판이 커지니까 아 이거는 지금 바이든과 그 군수업자 쪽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아예 확산을 시켜가지고 트럼프의 이 통치를 시작부터 방해하려고 그러는구나.
음. 음. 예. 음.
왜냐하면은 이 전쟁이 종료되면요, 이 트럼프 쪽에서는 이 전쟁으로 돈을 챙긴 군수산업 라인들을 잡으려고 그러거든요.
예. 글쎄 말이에요. 음.
그 젤렌스키하고 이거 다 한패 아니냐, 이권 패거리들 아니냐, 그걸 지금 노리고 있는데 전쟁을 확산시키고 장기전 끌어서 그거를 지금 무마시키려는 바이든하고 트럼프하고 지금 전쟁이, 이, 이들 간의 전쟁이 시작된 거죠.
음, 네, 네. 네. 예. 어.
그래서 지금 이 트럼프 캠프에서는 바이든을 지금 탄핵시키자, 이거 안 되겠다, 예, 예, 큰일 나겠다, 이렇게 놔두면은 그런 말까지 나왔어요.
음, 그, 어, 그런 얘기까지 나오더라고.
네, 그런 말까지 나왔어요.
어, 어, 어. 그럼 공화당 의석수 갖고 가능한 거 아니에요, 실제로. 어.
어, 그리고 어쨌든 누가 봐도 이상하니까, 그, 장거리 미사일 쏘려고 그랬으면 지금 전쟁 난 지가 언젠데, <laughs> 그때까지 가만히 있다가 물러날 때 되니까 이걸, 이걸 풀어주냐.
<laughs> 어,
그리고 바로 쐈잖아요, 또 젤렌스키는 지금.
예. 이번에 쌌어요, 또. 어.
예, 바로 쏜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러시아에서는 뭐 격추했다 그러는데, 하여튼 지금 트럼프는 지금 이 문제 때문에 지금 다른 거보다도 가장 지금 이 핵심 이슈가 돼버린 거죠.
네. 어. 음. 어. 그럼 트럼프 당선자 측에서 이거 어떻게 막을 수 있겠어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제가 어제 지난주 말씀드렸듯이 트럼프하고 푸틴이 지금 수시로 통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제 푸틴한테 도발을 하지 않도록 아주 강하게 메시지를 넣고 있겠죠.
아, 그래요? 어. 음. 네.
어. 내가 취임하면 정리할 거니까 얻어맞고 가만히 좀 있어라.
음. <laughs> 좀만 기다려라. 아. 더 가만히 있어라.
<laughs> 이런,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할 텐데, 젤렌스키가 어젠가 이 원래는 이번 오월 달에, 내년 오월 달에 선거를 치러야 되는데 또 선거를 또 연기했습니다.
<laughs> 음. 네. 음. 또 했어요.
젤렌스키는 원래 임기가 끝났는데 전쟁 핑계 대고 계속 가고 있거든요, 지금.
음. 예, 예, 예. 음.
근데 내년 오월을 또, 또 연기, 내후년으로 또 연기했다는 얘기는 전쟁을 내후년까지 끌고 가겠다는 얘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거를 미국, 미국하고 서방은 또 돈을 내준다 그러는데, 하여튼 트럼프는 젤렌스키를 무릎 꿇려서 여기서 전쟁을 더 못하게 막아야 되는 거죠.
네.
푸틴은 더 전쟁을 해야 될 이유가 없어요, 현재 상황에서.
음. 예.